네, 이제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섹터죠. 어, 재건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역시 이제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한 내 시장의 기대감, 또한 이제 의문, 이런 것들이 좀 부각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주목받는 이유는 어, 회담 때문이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의 삼자 간의 어, 전쟁을 종식하는 혹은 휴전 관련된 이제 회담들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다 보니까 재건주, 그러니까 재건주는 말 그대로 이제 다시 짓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때문에 많이 훼손이 됐잖아요. 그래서 건물도 다시 짓고 인프라도 다시 짓고, 그렇게 되면 엄청난 사업 규모가 발생을 하는데, 그에 따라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이 지난주부터 움직였고 오늘까지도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밴스 미국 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푸틴, 젤렌스키와 삼자 회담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삼자 회담이 진행될지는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어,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일 대일로 회담을 하고 싶은 상황이고, 젤렌스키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삼자 회담을 하고 싶은 사람, 아, 상황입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그 전쟁을 하고 있는 두 국가가 당연히 다 포함이 된 게 맞아요. 그죠? 그래서 삼자 회담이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푸틴 입장에서는 이자 회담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그러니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밴스 부통령이 밝혔었던 내용은 삼자 회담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지켜봐야 되기는 해요. 왜냐면 푸틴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 만나기를 거부를 계속해서 이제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왜 거부를 하냐? 어, 트럼, 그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는 원하는 게 뭐죠, 결국은? 전쟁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의 영토입니다. 그죠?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자신이 원하는 만큼을 가져가기 위해서예요. 그게 전쟁을 일으킨 목적이고, 지금도 그 목적이 삼 년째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젤렌스키 대통령의 입장도 똑같습니다. 어, 침략을 한 쪽은 저쪽인데 우리의 영토를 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젤렌스키 대통령 입장도 당연한 거예요. 그죠? 네, 침략을 받았다고 해서 영토를 내주게 되면 다음번에도 그런 일들이 반복돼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도 없고, 내 영토를 도대체 왜 내줘야 되는지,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한 불만도 당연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양측의 주장은 팽팽해요. 트럼프, 아니, 그러니까 푸틴은 이제 영토를 달라. 젤렌스키는 영토를 못 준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건 뭐예요? 영토를 조금 주는 선에서 합의를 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젤렌스키는 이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푸틴은 젤렌스키가 있어 봤자 아, 진전이 없으니까 트럼프랑 둘이서 얘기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젤렌스키는 당연히 이에 따라서 반대를 하고요.
어, 딱 지금의 영향이기 때문에 삼자회담이 진행될지조차 현재로서는 조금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밴스 부통령이 그 근본적으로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 젤렌스키 대통령과 제대로 앉아서 그들의 의견을 해소하도록 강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결단력 있는 리더가 자리 잡고 사람들이 만나도록 강제하는 게 평화로 가는 길. 결국은 삼자회담을 미국이 힘으로 밀어붙여서 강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진행될지를 일단 봐야 돼요. 어쨌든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진행이 된다면 종전 기대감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재건주들이 다시 한번 움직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선반영이 되는 것이고. 자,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그 재건산업 관련된 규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재건산업 규모는 정확하게 추정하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어, 이게 삼 년 전에 추정한 자료가 있어요. 삼 년 전에 스위스 루가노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재건회의에서 우크라이나 정부가 추산한 전후 재건 사업 규모는 무려 칠천오백억 달러, 천조 원이 넘습니다. 그죠? 천오십조 정도가 돼요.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추산하고 있기로는 뭐 칠백조 원 이상이다, 이렇게도 추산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재건 사업 규모가 얼마예요? 칠백조에서 천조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는 아마 예상이 되실 거예요. 미니멈 칠백조 원으로 잡아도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한 육백 몇 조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일 년 예산에 거의 뭐 준하는, 한국의 일 년 예산에 준하는 규모의 재건 사업 규모가 형성이 됩니다. 어마어마한 규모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이 이 재건 사업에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십 퍼센트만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칠십조 원 규모의 사업이 재건으로 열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기대감도 그만큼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관련주를 한번 볼 건데, 어, 가장 이제 재건 사업 이슈가 있을 때마다 활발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뭐냐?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이게 지난주에 이슈가 됐을 때도 금요일날 이제 급등 후에 도지, 오늘도 보시면 어, 최고 고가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가 현재 시간 기준 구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전진건설 로봇이 왜 이제 가장 크게 항상 우크라 재건 수혜주의 대장격 종목으로 부각이 되냐? 요거는 이슈가 있기 때문이죠. 무슨 이슈냐? 우크라, 아, 그러니까 요거부터 볼게요. 폴란드 공장 설립 이슈인데, 요거 때문에 항상 전진건설 로봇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거의 대장주처럼 움직여요. 어, 이게 뭐냐? 자, 요게 올해 초에 나왔었던 내용인데요. 올해 초에 폴란드 공장을 설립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설립 목적이 뭐냐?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서 폴란드의 공장을 설립하겠다고 했어요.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지금은 못하지만 전쟁 중이니까 어쨌든 전쟁이 끝나면 할 거잖아요. 그럼 그때 내가 장비를 투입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 옆인 폴란드의 공장을 짓겠다는 거예요. 그럼 폴란드의 공장을 짓는 제일의 목적이 우크라이나 재건입니다. 우리나라 건설기계에 관련된 종목 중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직접적으로 타격해서 사업을 하겠다라고 밝힌 업체는 바로 이 전진건설 로봇밖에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 전진건설 로봇이라는 종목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왜 항상 대장주로 좀 엮여 있는지 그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이 항상 우크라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그동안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수차례 반영되다 보니까 재건 이슈가 있을 때 급등했다가 좀 밀렸다가 급등했다가 밀렸다가 요런 형태를 꾸준하게 반복을 했어요. 뭐가요? 네, 전진건설 로봇이 그런 움직임을 연속적으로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을 한번 보면, 네, 어, 여기서 이제 종목 분석으로 볼 때 그 콘크리트 펌프카 고유 모델, 그 다음에 건설 현장 믹서, 콘크리트 굴절 등 필수 장비 등등등 해서 아 이제 건설 뭐 이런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종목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특이사항. 주요 주주에 누가 들어있어요? 네, 모트렉스가 들어있다. 보유지분이 칠십칠 퍼센트. 요게 또 특이사항입니다. 그죠? 모트렉스가 이제 최대주주로 들어있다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재무 한번 보시면 어, 실적은 꾸준히 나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견조하게 나오고요. 이피에스도 매년 증가 추세를 보입니다. 현재 기준 이피에스가 이천삼백 원이니까 피이알 밸류가 이십오 배 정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수준으로 보면 이십오 배가 엄청 높진 않지 않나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건설기기 관련된 종목군들이 원래 피이알 밸류가 높지 않아요. 그러면 업종 내에서는 꽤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가격 부담이 아예 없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기존의 건설기계 관련해서 모멘텀이 있으면서도 재건 관련된 모멘텀을 플러스 알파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좀 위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그 중에 하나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는 최근에 이제 상승폭이 좀 크게 나타났다가 재건 이슈로 추가적으로 올라오고 있긴 한데, 요즘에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시장이 어디냐? 인도예요. 인도. 인도 굴착기의 누적 출고 오만 대가 돌파가 됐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인프라 투자에 얼마를 쓰냐? 매년 백오십조 원을 씁니다. 뭐에? 인프라 투자에 씁니다. 엄청난 거예요. 인프라 투자에 매년 백오십조 원을 쏟아 붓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건설기계 업체들이 성장하기에 굉장히 좋은 국가다. 어, 추가적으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이제 하반기에 인도의 신형 굴착기를 출시할 예정에 있어요.
그리고 선진시장에서는 영국과 이탈리아 중심으로 인프라 투자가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뭐예요? 어, 인도 시장의 큰 성장 동력을 가지고 성장하면서 재건 관련된 모멘텀을 플러스 알파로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본업이 일단 견고하고 재건 모멘텀이 있는 종목을 위주로 좀 보시면 좀 더 투자하시기에 수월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도 있고요. 다른 종목이 이제 두산밥캣입니다. 두산밥캣은 재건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 다른 종목보다 재건 관련돼서 그 움직임이 좀 더 둔한 종목인 건 맞아요. 근데 기본적인 개별 모멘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두산 매면, 두산밥캣은 이제 소형 건설 장비와 트랙터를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최근에 그 관세 영향을 받다 보니까 북미 전략을 좀 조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산밥캣이 주목하는 시장은 어디냐? 멕시코예요. 멕시코. 두산밥캣이 주목하는 시장은 멕시코인데, 그러니까 그 미국에 대한 관세 리스크 때문에 그 북미 전략을 좀 조정하고 있거든요. 이에 따라서 멕시코 공장의 투자를 꾸준히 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글로벌 건설 장비 업황 자체가 올해를 바닥으로 약간 반등을 하려는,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가 좀 회복되려는 그런 시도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밥캣도 역시 관심 있게 보실 만한 종목입니다. 추세적으로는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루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전진건설 로봇이 재건 관련해서 왜 이렇게 탄력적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재건주를 보실 때는 기존의 건설기계 부분의 모멘텀이 탄탄하게 유지되면서 재건 모멘텀까지 플러스 알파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보자. 그래서 HD현대건설기계와 두산밥캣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있을 이제 그 회담, 뭐 이 잔지 삼 잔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회담이 진행되면서 또 움직임이 나오, 나오고 또 추가적인 이슈가 재건주에 어, 추가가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올라온 영상들도 꾸준히 좀 시청해 주시고요. 또 주식 공부라는 것은 어쨌든 경험입니다. 스스로 소액으로라도 많이 어, 매매를 해보시면서 적응을 조금씩 해나가고 공부도 쌓아가고 이런 것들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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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때 주식 실력이 늘어나시는 거니까요. 스스로도 공부 자료들 많이 찾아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